오늘은 환경부가 지정한 자원 순환의 날입니다. 전국 스물세 개 지역 환경단체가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점심시간 일회용 컵 사용 실태를 조사했는데요. 울산에서는 열 명 중 네 명이 여전히 일회용 컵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성기원 기자입니다.
점심시간 울산의 한 공공기관. 청사 안팎을 오가는 직원들 손에 음료가 담긴 투명 플라스틱 컵이 들려 있습니다. 이 기관은 청사 내 일회용 컵 대신 개인 텀블러 사용을 장려하고 내부 카페에선 할인 혜택도 주고 있지만 실제 사용하는 경우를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. 환경단체는 지난 칠월과 팔월 전국 공공기관 청사의 일회용 컵 사용에 대한 모니터링 결과를 공개했는데, 울산에선 열 명 중 네 명꼴로 점심 식사 후 일회용 컵을 반입하고 있었습니다. 첫 조사에서 전국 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사용률 사십 퍼센트를 넘겼던 울산은 지난달 규모를 늘린 이 차 조사에서도 전국 두 번째로 높은 수치를 나타냈습니다.
울산 지역 공공기관의 경우 광역단체는 우수한 편이나 기초지방자치단체는 일회용 컵 사용 비율이 아직도 삼십 퍼센트를 상회하고 있어.
기관별로는 사용량이 적었던 울산시와 울산시 교육청을 제외한 대부분의 기초자치단체에서 수치가 감소했지만 여전히 전국 평균 수준을 웃돌았습니다.
일회용 컵 규제 정책을 일 차, 이 차 유예하다가 결국은 정책 자체를 포기했기 때문에 그간 애써 이룩했던 일회용 컵 사용 줄이기 성과가 허물어지고 말았다.
우리나라에서만 한 해 이백삼십억 개의 일회용 컵이 사용되는 것으로 추산되는 상황. 환경단체는 정부가 규제 정책을 후퇴시켜왔다며 모니터링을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ubc 뉴스 성기원입니다.